작업 화면을 확대 축소하는 줌 기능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단축키는 Z, 스페이스. 명령어 창을 보겠습니다. 확대 축소하는 다양한 옵션들이 있죠. 여기에서 자주 사용하는 것만 알아보도록 할게요. 전체, A, A, 스페이스. 그러면 이 도면 안에 있는 모든 객체들이 화면 안에 꽉 차게 보이게 돼요. 이거는 마우스 휠 더블 클릭을 해도 동일하게 볼 수가 있습니다. 그 다음 Z 스페이스, 그 다음에 첫 번째 점 클릭, 두 번째 점 클릭, 다시 한 번 더 Z 스페이스, 첫 번째 점 클릭, 두 번째 점 클릭을 하게 되면 선택한 그 영역을 확대를 할 수가 있습니다. 이번에는 객체를 선택을 해서 확대를 해볼게요. Z 스페이스, 객체 옵션 알파벳 O 스페이스, 객체 선택하고 선택 완료 스페이스. 그러면 선택한 객체를 확대를 해서 볼 수가 있어요. Z 스페이스, O 스페이스, 객체 선택, 선택 완료 스페이스.